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입춘을 하루 앞둔 2월 2일 일요일이고요. 내일이 입춘인데 이번 주 중에는 영하 한 10도까지 내려가는 강추위가 옵니다. 마지막 거의 강추위라고도 볼 수 있겠죠. 물론 꽃샘도 있고 있겠지만. 자, 요즘에 우리가 국가적으로 굉장히 혼란스러운 시기에 와 있고, 탄핵 찬반이다라는 이슈 때문에 그 시위라든가 모임인들이 꽤 많은데, 요즘에 가장 뜨겁게 달구고 있는 요 강사 전한길 씨, 역사 강사 전한길 씨가 폭풍처럼 나타났어요. 과거에도 일타 강사로서 유명했지만 모르는 사람들은 몰랐어요. 근데 지금 이제 정치적으로 이게 나오다 보니까 조회수가 한 300만 명쯤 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연히 어떻게 된 사주인가를 한번 살펴보고 싶은 충동이 들어가지고 한번 봤어요. 그런데 원래 이 사주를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을 보면은 이제 거기에 자꾸 맞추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서 제가 연예인이라든가 유명인 사주를 잘 안 보는 편인데, 그래도 혹시 도움이 될 것이 있나 하고 한번 찾아봤습니다. 경술년 갑술월 계유. 자, 이게 지금 사주가 어떻게 보면 좀 단순하다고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경금, 신금, 금기가 이렇게 강력하죠. 그 다음에 목기운이 있는데 목기는 뿌리가 없다. 목기는 뿌리가 미약하다. 그 다음에 내가 계수다. 이렇게 좀 나오죠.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신유술, 금, 방합이죠. 그죠? 금으로 된 방합이다. 신유술. 그리고 신월이라는 초가을에 나는 태어났다. 자, 요것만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 신월에 경금이 떴다는 얘기는 카리스마, 단호함, 그죠?
단호함, 왜 단호함이 있을까요? 그동안에 팽창되어 왔던 봄과 여름의 기운을 자, 이제 어떡하죠? 눌러주고 꺾이게 만들고 수축하게 만들고 죽여버린다. 그래서 우리가 숙살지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가을에 금이 떴으니 이분은 단호하다. 어지간한 카리스마가 있다. 그리고 대충대충 넘어가지 않는다. 단호하다. 이러한 성품을 기본적으로 강력하게 깔고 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이라는 거는 변화예요. 실속. 그동안 내가 알게 모르게 배우고 익히고 확장하고 팽창했던 것들에 대한 결과물을 내기 위해서 변화시킨다는 뜻이 신월에는 강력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신해를 보면 신 자체에 경금이 강력합니다. 요것이 우리가 전문가라고 말하고 마스터 또는 숙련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 그동안 살아온 내력이 여기에 농축되어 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요것은 물질계에 속하기 때문에 약간 이과적인 거, 그죠? 물질적인 거, 공과적인 거, 뭐 그렇게 어떤 인간의 문명에 도움이 되는 실질적 드러나는 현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 그래서 요 신월에 태어나신 분들이 이공계가 많고요. 이분이 지금 여기에는 화가 미약하게 있지만 드러나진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정화라는 것이 없어요. 만약에 여기에 인호술 합된다면은 뭐 있다고 하지만 현재는 없고, 요 정화가 있으면 이분은 이공계로 갔을 거예요. 자, 내가 갖고 있는 어떠한 전문가적 기질을 기술적 재능으로 향상시킨다. 정경으로, 그죠? 정경으로. 그러면 내가 현실적, 실제적 어떤 사물 또는 결과물을 내기 위해서 내가 부단히도 노력한다. 이거를 우리가 재련이라고 합니다. 연습을 한다, 반복한다, 고통을 겪는다, 노력한다, 또는 나의 실력을 접목하다. 이렇게 되는 것이 정경이라고 보는데, 이분은 정화가 없고 정화 대신 뭐가 떴어요? 반대. 이걸 기신이라고 하죠. 정화의 반대 기신인 계수가 떴다. 그러면 나는 이렇게 이공계적 물질적 사유 행동력이 있는데 반대로 내가 하고 싶은 거는 계를 하고 싶다는 거예요. 이게 나니까. 타고난 능력은 이래. 너 이걸 해야 돼 라고 주어졌는데 정화가 없어요. 그러면 망설이겠죠? 아, 그럼 계갑을 해야 되겠다. 계수라는 건 뭐라겠죠? 나의 정신력, 정신능력, 사유능력, 뭐 지적능력 이렇게 보시면 돼. 요거를 갖고 있어요. 갖고 있으니까 수생목으로 펼치다, 써먹다, 체계를 세우다. 그죠? 지적 능력을, 요건 정신이라고 보시면 되고 정화는 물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마음이고 이건 몸이고. 자, 마음을 드러내니까 정신을 드러내다, 체계를 세우다. 근데 병화가 없어? 그러면 태양이 안 떴으니까 목이 쭉쭉 자라진 않는다. 이분이 뭐 공부를 안 한 건 아니지만 만약에 병화가 있었으면은 어렸을 때부터 아예 공부 쪽으로 가든지 뭐 그랬을 수도 있어요. 학자가 되든지 뭐 대학 교수가 되든지 그럴 수 있는데 이분이 지금 병화가 없으니까 수생 목은 됐는데 목생 화가 안 되는 아쉬움이 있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런데 이분이 교육계에 몸담은 이유가 뭘까요? 이분은 정인격이에요. 금이 왕성하죠? 금생수, 금생수. 자, 정인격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정인격, 배우고 익히고, 또는 뭐 품격 있게 품위를 존중한다. 막 살지 않겠죠? 그 다음에 배움의 인생이 계속되는 거죠. 배움의 삶. 또는 수용성이 좋다. 웬만하면 받아들인다. 그죠? 자, 그런데 이분이 관이 지금 여기 관이 미약하게 있죠. 만약에 관이 떴으면은 관인상생, 화가 떴으면 토가 떴으면 무토, 경금, 계수. 관인상생이 되면 초반부터 아예 직장인 몸담고 있을 건데 이분은 관은 미약하니까 몸담고 있지는 않고 요 상관을 발휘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다. 그러면 상관으로 보면은 내가 나의 실력을 내 스스로 드러내고 또 내가 어떤 사람들을 잘 다룬다, 인재를 등용한다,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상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상관은 우리가 이제 폐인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분은 상관 생재로 가는 것은 아니고 여기 인성이 있기 때문에 상관이 인성을 찼어. 그래서 폐인이 됐으니까 상관의 기질을 요 인성으로 써먹어야 돼요. 인성이라는 건 배움과 지식과, 그죠? 그런 쪽으로 써먹으니까 상관은 말빨도 되고 뭐 응용력, 그죠? 변화 변신력 이런 것도 되니까 강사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 인격이 있으니까 자격이 있다라는 뜻이죠. 자격을 갖추다. 그래서 상관을 써먹다, 말빨을 써먹다. 뭐 변호사도 돼요. 강사, 변호사, 그죠? 그런 식으로 나를 써먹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교육계에 종사할 수 있는 능력이 상관이 폐인됐고 정인 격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분이 자기 고집이 세죠? 인성이라는 건 받아들임이고 수용성이지만 내 내면 세계에는 편인이 또 있어요. 편인은 외고집, 내가 생각하는 것을 꺾지 않는다라는 성질이 잠재되어 있고, 내가 옳은 것을 밀고 나가려고 하는 거, 잘 바꾸지 않는 거, 그거를 자기와의 또 뭐랄까 외로운 싸움, 자기와의 투쟁, 그걸 이겨내려고 부단히도 노력을 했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답답한 것도 있고, 고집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요 편인이 금생수, 우리 뭐 전한길 씨 보면 약간 고집스러운 것도 있어요. 고집스러우니까 그렇게 추진력도 있는 거예요. 고집을 특수 분야, 나의 전문성을 가지고 수생목을 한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일타가 되는 거예요. 뭐 흐지부지한 게 아니니까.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요거 이렇게 찍어 볼게요. 아이고, 찍어보고 여기다가 한번 운을 가볍게 한번 접목을 시켜 볼까요? 갑진년, 을사년. 자, 상관이 떴어요. 이렇게 상관이 왔어요. 그럼 상관이 발동되기가 쉽겠죠? 물론 인성이 조절을 하니까 이분은 뭐 범법자는 아니에요. 그래서 인성이 있으니까 내가 배우고 익힌 것들에 대한 강력한 외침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 외침, 상관. 근데 조절은 해요. 그러니까 뭐 막 나가긴 나가지만 어차피 정신적으로 나가는 거지 뭐 흉폭하다라고는 할 수 없어요. 진은 자, 이게 굉장히 복잡해요. 진술충, 뭐 신자진 삼합, 진유합, 자 육합, 삼합, 충. 이분은 무지하게 고뇌스러운 갑진년을 보낼 수밖에 없었다. 진술충, 국가적인 일에 어떠한 변화 변동 또는 새로움, 모르던 것들에 대한 암, 그죠? 진술충, 신자진, 직업적 변화 변동, 이동수, 이게 뭐지? 내가 뭔가를 다시 시작하고 싶은 마인드, 그죠? 그 다음에 육합, 경쟁의 논리, 그 다음에 개인적 변화, 뭐 또 만남, 뭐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신유술 자체가 방합이 굉장히 요동친다, 이렇게 보는 게 이 갑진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신자진하면 신이라는 내 직업적 또 사회적 역량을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신, 자, 진. 그죠? 그럼 뭐가 강해져요? 수가 강해지는 거예요. 수. 신자진 수가 강해져서 수생목도 하는 거고, 그죠? 아, 그 다음에 뭐, 아니, 저기, 수생목, 그렇지. 신자진이니까 수생목도 하는 거고, 이게 발동이 걸린다라고 보시면 돼. 이렇게 신자진. 내가 생지인데, 이렇게 진이 오면은 이렇게 신이라는 게 움직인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아, 그러니까 이분이 뭔가 갑진년에 나를 자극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원래 이 방합은 금국이니까 금생 수를 해요. 그런데 원래 이 수를 어떤 수를 생하냐면 이 수를 생하는 것이 아니고 요 임수를 생하는 거예요. 원래 방합은 양간을 잘 생합니다. 양간. 그 다음에 여기 만약에 사유축이면 이 금삼합이죠. 이 사유축은 계수를 음간을 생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아주 안 한 건 아니겠지만 임수 같은 경우를 훨씬 더 잘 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 그리고 뭐 사유축 하면은 뭐 사유축 금이 뭐 커지고 세지고가 아니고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금이라는 활동성이 강해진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삼합, 생지, 왕지, 그죠? 생하고 시작하고 주도하고 마무리 진다. 그런 식으로 활동성을 보는 거지. 이렇게 삼합 같은 경우는 뭐 커지고 세지고 이렇게 보시는 게 아니고 움직인다 이렇게 보시면 돼. 이런 경우는 약간의 강력한 기운은 좀 세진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방합은 금이 강해진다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강해졌다죠. 그러니까 금극목, 그죠? 그러니까 인성이 굉장히 강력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약간 외고집스러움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 그리고 올해도 마찬가지예요. 올해는 사, 을사년, 그죠? 식신이 왔다. 이분은 여기에서 뭐 식신이 큰 작용한 건 없어요. 식신 제살한 것도 아니고 식신 생재한 것도 아니고, 요 식신이 뭐 크게 역할은 없지만 그래도 수생목, 수생목이라는 내가 갖고 있던 것들에 대한 발현이 어느 정도는 진행돼 가지고 목생화를 하니까 빠르게 진행된다, 빠르게 변화한다. 내가 빠르게 변화하는 거예요. 수생목, 목생화가 강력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분은 금생수, 금생수가 되니까 에너지가 떨어지진 않아요. 떨어지지 않으니까 일단 당분간은 지치지 않을 것이다. 한번 불이 붙은 것이 계속 갈 것이다. 그죠? 올해 어차피 목생화라는 거는 모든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역동적이 되는데 이분은 수생목 목생화가 잘 되고 금생수까지 되니까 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게끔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 여기 사술원진, 사신하, 사유축, 와, 이분도 올해도 엄청나요. 그 중에서 내가 사유축 삼합이 딱 돼요. 그죠? 사유축. 내 왕지를 갖고 있잖아. 왕지. 도화라고 보지 마시고 왕지를 갖고 있는데 사유. 야, 누군가 나를 자극해서 나의 강력한 에너지에 불을 붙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아, 사유축으로 간다. 시작하다. 그죠? 요 사. 뭐 대중일 수도 있고, 그죠? 내가 아는 사람들 발동을 걸렸어. 그래서 내가 개인적으로 움직이는 동력을 제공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 사신합도 마찬가지예요. 사회적, 직업적으로 합이 왔으니까 세력을 갖다, 또 경쟁 심리가 발동했다. 가만히 있지 못하다. 육합이라는 거는 경쟁이에요. 경쟁에 돌입하다.
그죠? 요거 뭐 사술인데, 요 사술 원진은 오리지널 원진이 아니고요. 여기에 이제 술해가 이렇게 있을 때, 술해가 있을 때 사해충이 되면 사술 원진이 발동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요거 자체적으로 사술 원진은 강력하게는 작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 이게 술해라는 게 배열이거든요. 배열에 이어졌다는 뜻이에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 술해 이렇게 배열에 사해충이 오면 원진이 걸린다 이렇게 보시면 돼. 그러니까 원진은 강력하지 않고 사신합, 사유축, 삼합이 크게 발동하는 을사년이 왔으니까 이분의 어지간해서는 멈추지 않고 강력한 자기 의견을 개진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올해는 일단은 이분의 역할론이 굉장히 강력하다라고 보시면 돼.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계수를 보면요, 뭐 근이 일단 없는데, 근이 없어도 요 경금이라는 게 있죠. 이게 내가 우물물이라면 얘가 우물이에요. 금생수가 계속 된다. 그럼 얘 계수의 정체성은 유지된다. 그러니까 오랫동안 유지되는 능력이 있고 파워가 오랫동안 형성이 된다. 이걸 뭐 원원유장, 뭐 끝없이 오래 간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기세가, 계수는 원래 좀 나약한 존재이지만 음중의 음이지만 이거는 꽉 눌린 스푼이기 때문에 곧 터질 폭발 일보 직전에 음중의 음이 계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음은 약간 욱하는 게 있어요. 수락에서 뭐 조용하고 사유만 하고 생각만 한 것이 아니라 터지기 일보 직전에 계수다, 음이다 생각하시면 돼. 더군다나 이게 상관이 있죠. 그러니까 드러내는 기가 강력한 거예요. 이분이 뭐 계수락에서 뭐 수니까 만만하고 뭐 음중의 음이니까 뭐 순박하기만 한 것이 아니고 터진다는 뜻이에요. 근데 계속 에너지를 공급받고 있는데 수생목을 한다는 거는 그래도 상관의 기질이 강력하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일단 이렇게 전한길 씨의 사주를 큰 틀에서 훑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